안녕하세요. 춘토토의 춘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두입니다. 지난 회차 승무패 43회차 2월 됐어요.
이건 안 될 줄 알았는데 2월이 됐더라고요.
2월을 시켰어. 2월금이 얼마죠?
7억 넘죠?
그러면 이번 회차 조금 더 몰릴 테니까 한 20억 될래나?
18억 정도 될 것 같아요. 18억.
18억 정도.
네.
가봅시다. 이번 회차는 유로파, 챔스. 그게 단가요? 리그 경기도 있나? 없는 것 같아. 그지?
아니, 유로파는 없고 챔스하고, 네, 챔스.
챔스? 보죠. SH 도네츠랑 인터밀란. 요 두 팀이 속한 그룹이 이제 묀헨글라트바랑 레알 마드리드.
네.
지금 조 1위가 SH 도네츠. 반면에 레알 마드리드는 1패. 도네츠한테 졌죠.
그렇죠.
네.
그 도네츠가 이겼던 거는 라모스가 없었던 게 좀 컸던 것 같고.
그래도 뭐 꽁으로 이긴 건 아니잖아.
그렇죠.
좀 했으니까 이겼던 거 아니야.
네. 무시할 수는 없는데, 인터밀란 쪽으로 제가 그냥 마음이 좀 더 쏠려요.
지난 챔스 때도 인테르가 좀 갔죠.
네. 근데 제가 하나 더 쓴다면은 목까지 한번 받치고 싶긴 한데 일단은
안 돼, 안 돼. 네가 이렇게 부자가 아니야.
해보고, 그 다음이 이제 AT 마드리드하고 잘츠부르크. 이거는 아까 제가 승부식에서도 말씀드렸는데 AT 마드리드가 수비가 예전만큼 좋진 않아요. 견고하진 않는데 잘츠부르크가 AT 마드리드의 그 수비 벽을 뚫지를 못할 것 같아요, 느낌이. 왜냐면 리그 차이도 있고.
그리고 지금 AT가 1패로 그룹 꼴찌 4위고 몰렸어 지금. AT가 지금 궁지에 몰렸기 때문에 이번엔 또 홈이고
제 생각에는 여기서 AT 마드리드가 이기고 2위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승을 챙겨서 그냥 무승부만 해도 안 되는 거죠.
네.
무조건 승리를 해야.
그쵸.
이제 뮌헨은 또 승리를 할 테니까 뮌헨이 2승으로 1위, 그리고 AT가 1승 1무로 2위.
그렇죠.
나쁘지 않은 시나리오인데 AT가 벌써 떨어지면 안 되죠.
그렇죠. 그 다음 이제 묀헨글라트바하고 레알 마드리드. 대두님 한번 선택해봐요.
아, 이거는 내가 축구로 레알을 갔잖아.
그쵸. 근데 저는 여기 무까지 하나 받쳐주겠습니다.
불안하게. 아, <laughs>
이유는 묀헨글라트바가 그 자국 리그에서 그래도 선두 그룹에 있고, 그리고 독일 리그를 좀 제가 원래 별로 그렇게 챙겨보진 않았었는데 대두님 때문에 좀 보니까 굉장히 잘해요.
독일 리그 재밌어요.
네.
잘해요.
재밌고 애들이 굉장히 잘해, 축구를.
그 예전에는 뭐 그 EPL 그리고 지금 레알 마드리드 있는 라리가가 거의 최고라고 봤었는데 지금 제 생각은 독일이 그냥 거의 최고라고 봐야죠.
라리가.
지금.
전체 이제 각 리그의 클럽들의 뭐 경기력을 이제 평균을 내본다면 독일이 거의 상위권이죠.
그렇죠.
저는 세리에가 좀 제일 별로인 것 같긴 해요.
저는 세리에보다는 그 파리.
아, 그래.
걔네는 거의 K리그 수준이라고 봐요. 저는. 아무튼 저는 물을 받친 게 그 묀헨글라트바흐도 무시할 수가 없는 그 저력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 또 원정이기도 하고 물론 쟤네가 지금 이겨야겠다는 그런 생각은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묀헨글라도 이제 인터밀란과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번에 승리를 하나만 더 챙기면 괜찮은 위치를 차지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레알이 그렇게 쉽진 않은 팀이니까.
그렇죠. 저도 원래 레알만 선택을 했다가 예, 이 물을 하나 받쳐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물을 받쳤죠.
승무패니까. 알겠습니다. 그 다음 경기는 포르투랑 올림피아. 요거는 네가 아까부터 역배를 본다는
그렇죠. 올림피아의 그 장신 공격수 한 명이 있는데 골 제일 많이 넣는 애 있어요.
음,
걔가 굉장히 잘해요, 지금.
아라비.
네네.
음,
아무튼 올림피아가 포르투가 지금 조금 시들시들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리그에서도 뭐 패도 많고 얘네 거의 1위 팀이잖아요. 포르투가 그 포르투갈 리그에서 뭐 벤피카라는 팀도 있고 브라가 SL 벤피카랑 거의 쌍벽을 이루는 그런 팀인데 그래서 최근 성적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네. 이거는 역배 한번 봐도 괜찮을 것 같다.
전 이변을 생각합니다. 그냥
올림피아 요거 하나. 다음 경기 이제 마르세유랑 맨시티.
맨체스터 시티 승을 선택을 했죠.
음,
근데 이제 여기서 그 아구에로가 결정을 할 것 같아요. 느낌이.
음,
그리고 스털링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골 감각이 아예 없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리고 마르세유도 뭐 파리 리그가 그렇게 크게 높게 치진 않지만 왠지 그 지금 그 맨체스터 시티가 굉장히 그 고전하고 있단 말이에요. 리그에서도 그렇고.
그치. 리그 출발이 약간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
그래서 저는 이걸 그냥 무승부를 하나 받쳐준 거예요, 지금. 이제 맨체스터 시티를 못 믿겠어.
그치.
다음 경기가 아틀란타랑 아약스.
네. 이거 굉장히 선택하기가 힘들어요. 그냥 딱 봤을 때 그냥 이거는 승패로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둘 다 그 오버의 팀.
아틀란타가 무를 내진 않을 거다.
네. 지면 졌지 뭐 문을 내진 않을 것 같아요.
진짜 딱 아탈란타, 아약스 둘 다 보면 최근 10경기 보면 아탈란타는 무가 없고 아약스는 무가 하나.
그렇죠. 그리고 아약스는 또 그 신기록 하나 세웠었잖아요. 13, 12대 0, 13대 0.
VVV 펜로랑 와, 이게
약국 문 닫은 줄 알았는데 약국 재개했어요 지금 다시. 근데 아탈란타도 무시할 수 없는 그 공격력이기 때문에 이건 모르겠어요.
근데 이때 펜로 때 경기에서는 아마 그 저거 퇴장자가 있어가지고 퇴장이 둘이나 있던 거 한 명인가? 그래서 아마 많이 넣었을 거예요, 아약스가. 아무튼 요거는 무승부는 안 보이고 승패로.
네.
다음 경기 크라스노 대 첼시.
이건 첼시 승. 그냥 첼시가 지금 케파라는 골키퍼도 갈아치웠고, 그리고 조직력이 안 좋지만 선수단은 굉장히 좋고, 크라스노보다는 네임밸류가 좀 더 있고.
그래서 요거는 누가 봐도 당연히 첼시의 승을 보겠지만 그냥 어렵게 첼시의 승.
그렇죠. 그리고 경기력이 안 좋다는 거는 EPL에서 그 예전만큼 좋지 않다는 거지.
그치, 그치.
이 지금 크라스노라는 그 리그 러시아잖아요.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우위예요, 첼시가. 제가 봤을 때는. 남들이 봤을 때도 그렇고.
그치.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 첼시가 그냥 승을 가져갈 거라 생각합니다. 한 점 차로.
그리고 여덟 번째, 이거는 파리 무조건 승. 우리는 1엔 승부 가고 2.5엔 승부 가고, 파리 승 안 나오면 모든 게 끝나는데.
네, 파리. 이거 우리 지금 축이에요, 우리 둘 다. 좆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 이거 방송 못할 수도 있어, 이제. 요거 다 먹어서. <laughs>
요거는 딱히 설명을 할 게 볼 게 없지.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세비야하고 스타드렌.
스타드렌이 기대만큼 성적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렇죠. 좀 뭔가 초반보다 조금 좀 죽은 것 같아요. 템포가 죽은 것 같고, 세비야는 여전히 강자고, 근데 뭐 한번 졌었죠, 그 세비야가 에이바르한테 졌는데 제가 생각에는 이 챔스를 위해서 준비하지 않았을까.
약간 힘을 아꼈어.
네. 네. 솔직히 이건 무승부까지도 제가 선택을 하려다가 돈이 없어서 <laughs> 너무 크면은 좀, 네.
너무 많아져. 부담돼.
그래서 세비야 승을 선택을 했고, 그리고 승무패는 그 밑에 경기 이런 거에서 이변을 골라야 돼.
클리블리, 라치오.
클럽 브리에라고 하죠.
네.
클럽 브리에하고 라치오인데 이게 배당은 별로 차이가 없어요. 2.5와 2.2인가 이렇게 되는데 라치오가 굉장히 최근에 잘하고 있어요. 임모빌레가 있는 팀인데
임모빌레가 없으면 약간 흔들리는데
그렇죠. 근데 임모빌레가 이번에도 늦겠지. 늦겠는데 클럽 브리도 자국 리그에서 만만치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변으로 하나 끼워 넣어봤습니다.
그 클럽 브리에가 이제 지난 챔스 첫 경기에서 제니트를 2대1로 꺾고 라치오랑 클리블리 둘 다 1승씩을 안고 그룹 1, 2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클리블리도 지금 포기할 수는 없는, 욕심이 생기지.
욕심이 생기죠?
어렵게 1승 가져왔으니까. 요것도 더블 마킹.
그리고 11번은 패스하죠 그냥.
패스. 나도 이건 도르트문트.
네.
여기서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패스하고 그 다음 페렌츠바하고 DKF. 이거는 챔스에 어울리지 않는 두 팀이 올라왔어요 지금. 이 유로파 리그에 어울리는 팀들인데 올라와갖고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도진 개찐인 것 같아요.
그냥 사이좋게 무승부하고 가라.
솔직히 우리가 이거 페렌츠바하고 DKF 얘네 리그 보면은 사설하는 거죠 그냥.
얘네 경기를
몰라요. 이건 솔직히 근데 그냥 데이터로만 놓고 봤을 때는 그냥 무승부가 그냥 딱 맞다고 생각해서 여기다가 뭐 지운다 이런 거는 너무 돈 버리는 일 같아갖고 그냥 무승부를 제가 선택해서 이건 그냥 운에 맡겨야죠 뭐.
유벤투스랑 바르샤. 이 엄청 많은 팬들의 기대를 안고 있는.
그냥 그 챔스 DNA인 그 삐삐도가 없어서 저는 바르셀로나에
호날두가 코로나가 다시 확진이 됐다고요?
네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번 경기 못 나올 가능성이 크겠네요.
그렇죠. 못 나오죠 뭐.
그래서 바르샤.
네, 바르샤 선택했고 그 다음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하고 라이프치히인데 이거는 맨 처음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였다가 라이프치히, 그죠.
라이프치히 헨승 갔다가
공격력을 라이프치히 핸승이 좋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다라는 생각에 저 최근 성적도 굉장히 좋고 리그 성적도 좋고 그래서 이거는 승패로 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투폴.
이거 저는 맨유의 승을 가긴 했지만 첫 골을 누가 넣느냐에 따라서 엄청 크게 갈릴 것 같아요. 첫 골을 라이프치히가 넣으면 맨유가 역전을 하긴 어려울 것 같아요. 무슨 요렇게 하면 32,000원. 이번엔 좀 많이 썼네?
솔직히 더 쓰고 싶어요. 더 쓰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어렵나 보네.
네, 굉장히 어려워요. 여기서 또 2월 되면은 다음 주 폭발하는 거예요.
다음 주 64,000원. <laughs> 일단 계산 한번 눌러보자고.
아, 여기서 걸려야 되네.
그렇죠.
여기서 걸려야 되는데 이번에 의외로 그렇게 막 의외 경기 막 10% 이하 때 건 안 찍었네. 이런 거 한번 찍어볼 만한데.
스타드렌을 못 믿겠어요, 저는 솔직히.
아, 나도 솔직히 스타드렌을 처음에 좀 빨아주긴 했지만,
근데 스타드렌이 홈이었으면 내가 좀 생각을 해봤겠지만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짤츠부르크도 조금 모르겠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제가 여기 하나 더 추가하고 싶다. SH 도네츠하고 인터밀란 무.
뭐
예.
이렇게 하면 64,000원.
64,000원이잖아요. 그건 제가 원래 했던 게 32,000원이죠.
아, 무 하나 넣으니까 괜찮은데?
그쵸. 그래서 저는 이럴 생각이에요. 하나를 8,000원이나 16,000원짜리로 해서 그냥 인터밀란하고 SH 도네츠, 그쵸.
이거 무 하나 넣어서 찍고.
예.
아, 아까 그거 이거 뺀 거 32,000원짜리 하나 뽑고, 여기서
그쵸. 새로 한 16,000원이나 8,000원짜리, 12,000원짜리.
요거 무 하나 넣고 나 뭘 두 개 뺀다는 거지.
그쵸. 그렇죠. 클럽 브리를 빼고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은데, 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 수가.
아, 그치. 아무튼 이번 회차, 아니, 지난 회차 2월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노려볼만 하고 그래요.
노래 볼만한데 이게 리그 경기가 아니고 다 그냥 챔스 경기만 모아놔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솔직히.
쉽지 않아. <laughs> 쉽지 않아 이게.
챔스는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지금 챔스에 나가고 있는 팀들이 되게 일정이 빡빡하거든. 그래서 주중 경기 무조건 있고 주말에 또 리그 경기 뛰고 또 주중에 챔스 치르고, 이게 같은 리그 안에서도 이제 주중 경기가 있으면 힘든데 얘네는 지금
그렇죠. 굉장히 피곤하죠. 대륙을 건너잖아요, 지금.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이게
그게 어제 보여진 그 예정.
그죠. 어제 역배 많이 났죠.
역배하고 무승부가 굉장히 많았어.
피곤해. 피곤해. 피곤한 팀들이 엄청 많고 사실 비행기를 탄다는 게 사실 엄청 힘든 거거든요.
얘네 근데 전세기 타지 않아요?
아, 전세기이긴 하지만 전세기는 안 힘든가?
네.
안 타봐서 모르겠네.
근데 맨체스터 시티는 안 힘들 것 같아. 쟤는 그쵸.
돈을 많이 써서? <laughs> 비행기가 좋나?
안마의자 있고 막 그럴 것 같아.
아, 그럴 수도 있고.
어쨌든 저는 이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첫 끝발이 좋더라고요. 보면 요새.
아, 그래?
첫 끝발이 좋은데 개끝발이에요. 항상.
이번에도 저희는 요렇게 한번 생각해봤고, 저희랑 생각 비슷한 거 있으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저희가 이거 되겠습니까? 그냥 한번 보시라고 올려드리는 거고, 저희랑 생각이 같은 거에서는 같이 가셔도 좋지만, 저희랑 좀 다른 생각하시면 본인 생각대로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그렇죠.
네. 안 돼도 그냥 그러려니 할 수 있는 거고, 또 다음에 잘 준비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승무패는 미지의 세계이기 때문에 답이 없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다음 회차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